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잠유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개판 5분 전인데요. 오늘 개판 5분 전에서 <laughs> 무엇을 해볼 거냐? 바로 상자깡을 해볼 건데요. 상자깡을 하고 이제 또 뭘 할 건데 일단 바로 해보도록 하죠. Let's do this. 일단 상자 일반 이거 개쓰레기 상자군요. 쓰레기 상자에서 그냥 두 번째 상자 파란 상자 여기에서는 뭐 보석 같은 거 주거든요. 일단 한번 까볼게요. 자, 다음은 보라 열매 10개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진짜 겨우 겨우 가져왔어요. 일단 바로 한번 가죠. 네, 겨우 모아서. 아우! 아니, 아이언독 왜 나와? 아이언독 왜 나오세요? 오! <laughs> 야, 더 받았, 와, 더 받았다. 게이득. 더 받았다. 오케이. 다섯 개. 고! 이번엔 주황상자입니다. 이것도 좋죠. 아, 캐릭터는 역시나 안 나오고요. 와! <laughs> 뭐야, 야, 빨간 상자 두 개 모은 거랑 이거랑 와, 씨. 아니, 왜 이렇게 운이 좋지 모르겠는데, 운이 좋으면 진짜 레전드네. 아니, 왜 이렇게 운이 좋아? 오, 한 개 더 받았고. 오늘 상자깡 완전 많이 하네요. 예, 무한으로 하니까 무한 제공 같아요. 완전. 아, 빨강 상자 근데 거의 빨강 상자가 안 좋아요. <laughs> 빨강 상자 안 좋은데 왜 하는지 저도 모르겠네. 아, 아쉽다. 어차피 이거 한 개 더 받을 건데, 상자. 아. 맞네. 맞네. 자, 이제 이거 까고, 그 다음에 빨강색 깔 건, 아니, 아이언 중복 나온 거 실화니? 중복이 언제까지 나오지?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레벨업 좀 할게요. 아니, 아이언독 새끼. 와, 드디어 됐다우. 자, 상자깡 그대로 하세요. 자, 이제 바로 빨강색 가도록 하죠. 빨강색. 뭐 나올까? 쓰레기 나왔구나. <laughs> 아니, 빨강 상자 좋은 줄 알았는데 맨날 안 좋아요, 이런 테마. 아, 빨강색 진짜 안 좋다.
오, 얘도 강한. 이미 강화했는데? 뭐라? 버그인가? 버그 떴다. 아, 야, 버그 떴네. 지금 버그 뜬 걸로 알아요. 오. 낚시 못 떴대요. 도감. 도감. 오. 아. 아, 빨리 올려야 아. 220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220층 너무 어려워요. 그런 김에 파티 좀 해주세요. 쓰레기가 안 나오면 좋아요. 아! 와! 와, 손오멍, 아니, 아, 손오멍 아니구나. 어쨌든 손오멍을 획득을 했다우. 와, 레전드. 근데 이미 있지 않나? 있지. 있을 거, 있나? 설마나? 있네? 아, 나, 씨. 아, 짜증나. 아니, 있던 거를 왜. 어쨌든 좋아, 어쨌든 좋아. 어쨌든, 좋죠. 오케이! <laughs> 4, 5, 끝. 자, 일단, 또, 어떻게 할까요? 오랜만에 제가 뭐, 할 만한 게 없는데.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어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에 한번, 이거 상자깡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다 교환해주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 할게요. 엔딩 보고. 자, 바로 이제 여기서 까고 이제 엔딩 보도록 하죠. 아! 에헤이! 오졌네. 아, 망치 중복. 아, 얘 또 나왔어, 이거. 아니. 와! <laughs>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